DW 아카데미 메타버스 에듀테크 개발자 트랙 5기 수료생 김솔휘입니다. 중간 프로젝트는 반려동물 입양 시스템을 개발했으며 이 과정에서 사용자 회원가입, 정보 공유 게시판, 그리고 관리자의 공지사항 관리 기능을 담당하였습니다. 최종 프로젝트에서는 고교학점제 모의 체험 시스템을 개발하였고 선생님이 수업 영상과 자료를 등록하면 학생이 해당 수업을 신청할 수 있는 기능을 구현했습니다. 기능이 구현되지 않아서 막막했던 순간도 많았지만 그만큼 작동했을 때의 뿌듯함과 오류를 해결했을 때의 성취감은 정말 강렬했습니다. 저의 취미는 러닝이 취미입니다. 달릴 때 목표 지점과 시간만 생각하고 다른 생각을 하지 않고 달릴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. 문제를 명확하게 파악하고 그 문제를 효율적으로 해결해서 사용자에게 편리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7개월 동안 정말 많은 도움 받았는데 매일 밤 늦게까지 함께 고민하고 주말에도 모여서 회의하던 순간들이 문득 떠오르는데요. 그 시간들 덕분에 끝까지 완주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앞으로도 각자 자리에서 계속 성장하면서 열정과 함께 최고의 개발자가 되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. 항상 열정적으로 가르쳐 주시고 저희가 잘 되도록 끝까지 채찍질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IT 개발자로 일하게 된다는 건 저한테 하나의 방향을 정하는 일인 것 같습니다. 내가 만든 기능이 실제로 쓰이고 누군가에게 도움을 된다는 게 개발이 가진 매력이라고 느꼈고 지금 이 길이 제 인생의 새로운 시작처럼 느껴졌습니다. 주어진 일에 책임감을 가지고 정확하게 해내는 것이 목표입니다. 작은 일이라도 꾸준히 해보면서 실력을 키우고 팀에 신뢰를 줄 수 있는 개발자가 되고 싶습니다.